아, 형님, 제가 아이젠 사라고 했잖아요. 이거 봐요, 안 미끄러지는 거. 이거 봐봐, 이런 거. 어? 얼마나 한다고. 이제 등산할 때만 신는 게 아니에요. 출근할 때나 퇴근할 때 눈길이나 빙판길이면 미끄러지지 않게 신어야죠. 이게 생활 필수템입니다.
알았어, 나도 하나 살게. 가, 지금 없잖아. 가, 천천히. 천천히. 겨울엔
아이젠이요. 안녕하세요. 우마켓 상품평가단 박혁입니다. 오늘은 코스트위드에서 새롭게 나온 아이젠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릴까 해요. 일단 케이스를 보니까 검은색에 빨간 글씨로 이렇게 회사 이름이 적어져 있네요. 사이트 주소와. 케이스를 보니까 약간 선글라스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약간 선글라스 알 갈아 끼는 그 케이스. 일단 저는 여기까지 만족한 것 같아요. 그렇게 크지도 않고 케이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열어보니까 딱 아이젠이 발에만 끼는 거 이렇게 두 개가 딱 나오네요. 그리고 이게 프리 사이즈라고 나와 있어서 이게 늘어나서 신을 수 있으니까 발 크신 분들이나 작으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냥 착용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은 앞뒤, 프론트하고 백이 나와 있어요. 그 앞뒤만 구분 잘 하셔서 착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착용해 볼까요? 그럼 아이젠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프론트, 이 앞쪽이 앞으로 가게 꽂아주고요. 나머지 뒷부분을 쭉 당겨서 딱 놓고 이쁘게 펴주고요. 이 끈으로 벗겨지지 않도록 여기 옆에 구멍으로 맞춰 당겨서 꽂아주시면 됩니다. 보셨나요? 자, 요렇게.
네, 지금까지 코스트위드에서 나온 아이젠에 대해서 소개했는데요. 요즘에는 등산할 때만 신는 것보다는 생활할 때 눈길, 출근할 때나 퇴근할 때 눈길이나 얼음 빙판길에 미끄러지지 않도록 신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슬림하게 잘 나와 있으니까요. 출퇴근하시는 분들 아니면 학교 등하교 하시는 친구들한테 딱 맞는 제품일 것 같습니다. 그 이상으로 우마켓 상품평가단 박혁이었습니다. 바이바이.